오늘도 수금통합기도에 동참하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며 또한 축복을 드립니다. 오늘은 에베소 일 장 십구 절부터 이십삼 절 말씀을 가지고 우리 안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려고 합니다. 먼저 에베소 일 장 십구 절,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그의 능력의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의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니라. 아멘. 이 세상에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것을 충만이라고 말합니다. 우주 자연 만물에도 하나님의 능력의 작품들이 즐비하게 늘어선 것을 저는 매일매일 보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하늘의 별이요, 해와 달과 지구입니다. 이 모든 것은 성도들은 하나님이 만드신 작품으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유명한 그림을 보며 감탄하게 되고 값을 생각하게 됩니다. 제가 본 미술 작품 중에서 인상 깊은 것은 알프스 산맥을 넘으면서 나를 따라라, 나에게 불가능이 없다라고 외쳤던 나폴레옹의 그 그림이 오천억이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림 한 장의 값이 오천억입니다. 온 지구상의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그린 것도 그렇게 비싼데 살아있는 것은 더 비싸지 않겠습니까? 살아있는 것은 계속 자라고 씨앗을 뿌리고 재생산할 수 있기 때문에 값이 싼 것이지, 그림과 같이 하나밖에 없는 것이라고 하면은 값을 측정하기가 힘들 것입니다. 저는 바다의 물을 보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감탄합니다. 때로는 이 땅덩어리를 보면서 이렇게 무거운 것이 어떻게 저 태양주위를 돌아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감탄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신성의 충만함을 보이는 현상세계를 통해서 무한히 저는 참 하나님의 그 예술작품을 바라보면서 감격스러워하고 때로는 감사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세계라고 하는 것은 현상세계와 또한 영적 세계가 있습니다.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가 있습니다. 보이는 세계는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나온 것입니다.
보이는 모든 세계는 보이지 않는 영이신 하나님에게서 나왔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보이는 세계를 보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영적인 능력의 세계를 바라보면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능력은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보통 사람이 아니죠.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안에 거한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근거로 하나님 말씀을 상고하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능력은 예수 안에서 역사합니다. 이십 절 말씀에도 그랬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신약에서 가장 큰 능력의 나타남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없다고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에 말씀하지 않습니까? 부활의 능력은 어디 있는가? 예수님을 부활한 능력은 오늘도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있다는 거죠. 부활의 주님께서 성령으로 부활시키셨는데 그 성령께서 오늘도 우리 안에 거하신다는 거죠. 이제 이 진리를 받아들이면 기독교를 가장하고 떠돌아다니는 대부분의 모든 전통적인 종교들은 무너지고 생명이요 부활이신 기독교가 진정 참된 구원의 종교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두 번째로 구걸하는 자가 아니라 이제 우리는 명령하는 자입니다. 구걸하는 자는 거지입니다. 우리는 이제 기독교인으로서 구걸하는 거지 같은 그런 삶을 사는 것이 아닙니다. 거룩한 우리 영 속에는 부활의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님과 동일한 능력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나음을 얻으리라. 이제 여러분들은 일어서서 권세를 가지고 자기 스스로에게 명령하십시오. 약한 부분들 또한 부족한 부분들을 향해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어라 라고 명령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때 그 말씀은 살아서 꿈틀거리며 움직이며 활동력 있고 에너지가 있어서 우리 현재적인 삶 속에서 하나님의 위대하신 능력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사도행전 삼 장 육 절에 보면 내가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라고 앉은뱅이를 향해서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앉은뱅이를 향해서 명령할 때 그는 그 말씀이 그 속에 들어가 역사하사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고 하나님을 찬양했다고 사도행전 삼 장 칠, 팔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육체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우리 영 안에 있는 부활의 능력으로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제 당신은 애걸하는 자가 아니라 명령하는 자입니다. 구걸하는 자가 아니라 명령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명령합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으라고, 앉아있는 자들을 향해서 일어나 걸으라고, 낭망하는 자들에게서 일어나 소망을 가지라고, 근심과 좌절에 있는 자들을 일어나서 걸으라고 명령할 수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것을 사탄이 훔치지 못하도록 명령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골방에 숨어서 하나님 마귀를 쫓아주세요 라고 애걸하는 자가 아니라 감히 사단에게 도전하며 명령하며 선언하며 죽기까지 싸울 것이다. 그때 그런 좋은 결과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은 우월한 화력입니다. 마귀의 화력보다 성령님의 화력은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일본의 화력과 미국의 화력은 너무나 다릅니다. 원자탄 두 방에 히로시마와 나가사키 원자탄 두 방을 떨어뜨렸는데 삼십만 명이 완전히 초토화가 되고 무조건으로 항복을 하고 말았습니다. 일본의 항복은 조건이 없습니다. 항복할 때 나이가 무엇을 줄 것이냐 요구하지도 않았습니다. 무조건 항복. 사단은 십자가상에서 예수님께 완전히 항복을 당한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성령님의 능력과 예수님의 권세가 더욱 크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자, 네 번째로 영이 다스립니다. 우리가 피해야 될 기도는 오 하나님, 제가 갖고 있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주시옵소서. 충분히 갖고 있지 못합니다. 당신은 무언가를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지만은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영이 거듭났으며 그 안에는 생명과 능력과 권세가 들어있다는 사실을 믿으셔야죠. 우리 영 속에는 예수님과 동일합니다. 당신의 영은, 여러분들의 영은 예수님과 동일한 그 은혜와 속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고린도전서 육 장 십칠 절에 주와 합한 자는 한 영이라고 말씀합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칠 절에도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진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함이라. 주께서 그러하신 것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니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이 당신의 영 안에 위대한 능력과 권능과 권세가 있다는 사실을 믿는다면 생명과 능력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마음과 몸이 동일한다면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이 우리의 몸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나타나게 되고 어둠을 이기고 우울을 이기고 좌절을 이기고 근심을 이기고 염려를 이기고 사단을 이기고 죄를 이기고 이런 승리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섯 번째로 눈물을 닦으십시오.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의 말씀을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좋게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의 특권에 비하면 너무나 낮은 삶을 살아가며 합당한 이유도 없이 마귀에게 맞으며 괴롭힘을 당하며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극복하기보다는 고통 속에 주저앉아 뒹굴고 있습니다. 고통으로부터 벗어나오려고 하기보다는 다른 사람의 동정을 구합니다. 자기를 안아주고 등을 두드려주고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기를 바랍니다. 얼마나 약한 신앙입니까? 우리는 다른 사람을 격려해주고 위로해주고 등을 두드려주고 안아주고 품어주고 소망을 주고 힘을 북돋아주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복음이요. 이것이 바로 부활의 능력이요. 이것이 바로 성령의 능력입니다. 그 다음에 해결책은 무엇일까요? 여섯 번째로 여러분들은 자유하게 하는 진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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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말씀에 무지하면 마귀에게 속습니다. 호세아 사 장 육 절에 내 백성이 지식이 없어 망하는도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 영적 지식, 바로 내 안에 하나님의 놀라운 임재와 능력과 권능과 말씀이 있다는 사실을 알지 못함으로, 깨닫지 못함으로 무능하고 무능력하게, 무기력하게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루어 놓으신 것을 인정합시다. 그것을 믿읍시다. 그리고 선포합시다. 명령합시다. 승리와 은혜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자, 일곱 번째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눈을 하나님에게서 자신의 영역으로 돌리십시오. 에베소 일 장 십칠 절부터 이십삼 절, 또한 에베소 삼 장 십육 절부터 이십일 절에 보면 에베소 삼 장 십육 절, 그의 영광의 풍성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기도했어요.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내가 기도하노라. 이십 절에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도 넘치도록 능히 하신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하나님께서 새로운 일을 해달라고 기도하지 말고 당신의 마음의 눈을 열어주사 이미 이루어 놓으신 것을 온전히 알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자신의 마음을 열어서 찾는 기도를 하고 우리에게 주신 능력을 활용해서 좀 더 많은 열매를 맺으며 좀 더 많은 효과를 나타내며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기도를 합시다.
우리는 그분과 연합되어 있습니다. 무한한 주님의 능력이 우리 안에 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대단한 파워를 가지고 무한한 가능성을 가진 잠재 능력이 많은 그런 사람들입니다. 주님과 연합하여 믿음으로 전진하고 선포한다면, 하나님 말씀을 믿고 성령의 권능을 믿고 나간다면 주 안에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분의 능력과 또 권세를 사용하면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면서 이 사실을 믿는 자들에게 사단의 모든 권세를 이길 수 있도록 힘을 주시고 또 질병도 이기고 문제도 이기고 환난도 이기고 모든 부족과 연약을 이길 수 있는 권세와 능력을 우리 안에 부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 능력 우리의 삶에 나타나게 하시고 이 능력과 권세가 우리의 삶의 현장에 나타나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위대함을 선포하게 하시고 주여 어둠과 사단과 모든 잘못된 세력들을 명령하여 예수 이름으로 추방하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속사람을 강건하게 하옵시고 주의 성령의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옵시고 주 안에서 승리하기를 원하는 바울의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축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인도 충만 교통하심이 내 안에 무한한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인정하고 선포하면서 승리하기를 원하는 모든 심령들 머리머리 위에, 저들의 가정과 섬기는 교회와 이 나라의 민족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